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자리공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왔거든요. 지금 자리공에 예전에는 잎만 보였는데 오늘은 이렇게 열매가 열렸네요. 열매가 아주 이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불구스름 해가지고 아주 이뻐요. 그리고 거기다가 또 지금 익어가고 있나 봐요. 까만 것도 보이고요. 이렇게 까만 것도 보입니다. 예. 자리공 예전에 요 잎만 있을 때 그때 한번 봤는데 아주 지금 그때하고는 한 180도 틀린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열매가 개인적으로 아주 이뻐서 마음에 듭니다. 자, 이제 자리공 효능에 대해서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공은 처음에 우리나라의 약초자원으로 들어왔대요. 그래서 농가에서 재배도 했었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던 것이 그 씨가 날려갖고 주변으로 펴져가갖고 이렇게 아무데나 지금 많이 나는데요. 이 자리공은요, 계면 활성제를 함유하고 있어가지고 비누가 없던 시대에는요, 빨래비누를 대신했고요. 아프리카에서는 천연 살충제로 이용되었던 자원식물이랍니다. 요즘 농가에서 그 농약 안 쓰고 천연 살충제로 이 자리공 갖고 만들거든요. 열매가 지금 덜 익었는데 까맣게 익으면요.
얘는 까맣게 지금 익고 몇 개 익었어요.
예, 전부 다 까맣게 익어요. 이제 나중에.
아, 전부 다요?
예.
예.
그러면요, 그것을 물에다 희석시켜 가지고 그 농약 대신 살충제로도 쓰고요. 뿌리를 캐 갖고도 살충제로도 쓴답니다. 요즘 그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또 이 자리공 뿌리를요, 한방에서는 미상륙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것을 약재로 쓰는데요. 허리나 신장염 등에 사용한답니다. 또 전신이 부었을 때 또 사용하고요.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 다른 효능이에요. 전신이 부었을 때, 만성신우신염, 복수가 찼을 때, 늑막염, 심장성 부종에도 효과가 있고요. 종기와 진균에 의한 피부병에는요, 이 이파리를 진역해 갖고 붙이면 효과를 보신답니다. 또 우리가 맨 처음에 봄에 이것을 찍었었거든요. 봄에 처음 나오는 어린 수는요, 나물로도 할 수 있는데요. 독성이 있으므로요, 삶아서 우려낸 후에 드시는 게 좋지만 되도록 안 드시는 것이 저는. 또 이 열매가 붉어지면 열매 동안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천연 살충제로도 쓰기도 하지만요, 자주색 염색제로도 사용하고요, 류마티스 치료약으로도 사용한답니다. 열매가.
아, 열매가요?
네, 먹으면 안 됩니다.
열매가, 아, 먹으면 안 돼요. 예.
네.
그런 효능만 있다고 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리공이 흔히 보이니까, 아, 이게 자리공이구나, 이게 자리공.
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이거 손톱에 매니큐어 같이 바르고 그랬어요, 저는.
이 자리공은요, 봄이나 가을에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요, 햇볕에 말립니다. 햇볕에 말려 갖고 잘게 썰어서 약재로 이용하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뿌리의 효능으로는요, 전신 부종이나 만성 신우신염, 인후염, 각기, 또 복수가 찼을 때, 늑막염, 심장성 부종, 악성 종기, 진균에 의한 피부병 등의 효능이 있고요. 한 번에 2에서 4g씩 200cc 물과 함께 달여서 복용하시면 되고요. 분말로 가루를 만들어서 복용해도 된답니다. 그 진균에 의한 것이 사람 피부에도 그런 병이 나오나 봐요. 또 이 환부에는요, 이 가루를 기름에 개해서 붙이거나요, 생초잎을 찧어서 붙이시면 됩니다. 또 이게 부작용이 있는데 많이 먹으면 몸이 마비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 전문가의 소견 없이는 절대로 절대로 복용이 금지랍니다. 드시면 안 돼요. 전문가 없이는. 아무리 좋아도요.
자리공이 이런 효능이 있다.
네.
그런 걸 아시면 더 좋습니다.
예, 제가 그 시골로 막 귀농한 어떤 아주머니가 자리공이 약재인 줄 알고 뿌리를 캐갖고 먹고 응급실로 실려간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절대로 조심해야 됩니다. 또 이 자리공은요, 민간에서는요, 통증을 없애는 용도로도 쓰였고요. 몸의 노폐물을 없애는 효능이 있어서 그것을 많이 응용을 했답니다.
마비가 되니까 통증이 없어지겠죠. 못 느끼겠죠.
그래, 조금만 먹으면 좋은데 많이 먹으면 바로 응급실입니다.
예. 마비.
네, 자리공은요, 소화기 궤양이나 만성 장염, 심질 환자, 또 간장과 신장, 요독증 환자에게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절대 이런 환자들께서는 쳐다도 보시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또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이 독초인 자리공이요, 신선이 먹는 음식으로 기록되었다고 나와 있어요. 신선이 드셨답니다.
신선은 뭘 먹어도 죽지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laughs> 뛰어난 약재로 활용할 수 있는 자리공은요, 그 민간에서 자리공 뿌리를 적당량 삶아서 그 물로 감주가 뭔지 알아요?
우리는 사람이니까 먹으면 안 됩니다. 예. 많이 들어봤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렇죠. 사극 보면 감주 그 많이 나오고 옛날 드라마 보면 감주 나오잖아요.
네. 네.
이 감주는 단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뭔수요?
단술.
단술.
네, 이 감주를 담가서도 먹었고요. 엿기름하고 함께 잘 배합하면 맛도 좋고 가래나 기침, 천식, 신경통, 근육통, 관절염, 기관지염, 변비, 또 음식을 먹고 체한데, 또 담개나 적취, 수종 등의 놀라운 효능이 있답니다.
아니, 그렇게 형이 좋은데.
이게 많이 아시는 한의사분들만 <laughs> 전문가분들한테 저기 도움을 받아갖고 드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처방을 받아서 잡수시는 것이 그 몸에 따라서 또 이게 조절한 양도 틀리니까 효능은 참 좋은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저기 우리 보면은 예.
네. 이 자리공은요, 연한 줄기하고 잎을 채소로 먹어도 되고요. 종기와 같은 질병을 그 채소로 먹으면요, 종기와 같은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제가 꼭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이 자리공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꽃이 붉은 것도 있고요. 꽃이 하얀 것도 있는데요. 꽃이 붉은 것은 뿌리도 붉고 꽃이 흰 것은 뿌리도 하얗답니다. 그리고 붉은 것은 약으로 쓰지 못한답니다. 흰 것만 쓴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이게 지금 하얀 거 아닙니까?
네, 그것은 하얗습니다. 그러니까 하얀 것만 약이 되고 빨간 것은 약이 안 된답니다.
아, 꽃이요?
예, 꽃을 보고 구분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아, 그럼 이것은 약이 되는 거네요?
예.
이 자리공은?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자리공하고 비슷한 것이 적창이라는 것이 있다는데요.
네.
싹싹하고 잎이 매우 자리공하고 비슷하나요? 약으로는 쓰지 못한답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으면요, 힘줄이 상하고 신소증이 생긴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자리공은 잘 가려서 써야 한답니다. 옛날에 선인들이요, 여러 해 동안 자란 흰 꽃이 있는 자리공을 뿌리를 캐서 술에 타먹었다고 합니다. 선인들, 네, 신선들 말입니다.
선인들.
그리고 경상도 지방에서는요, 자리공의 어린 잎을 장녹이라고 해서 귀한 나물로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 지방마다 틀려요. 우리는 아예 쳐다도 안 봤는데, 우리 시골에 살 때 어른들이 이거 빨갛게 익으면 애들이 먹으려고 하거든요.
아, 이쁘잖아. 이쁘고 좀 땡기는 그런 저기 색상이에요.
네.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절대 못 먹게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저는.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으면 병원 간다니까.
자, 그러면은 저기 전 다음에 다시는 못 나옵니다. <laughs> 예, 예, 이거.
<laughs> 네, 그리고 자리공의 뿌리가 사람의 모양과 비슷한 것은요, 불가사의한 효력이 있고요.
예. 네.
적백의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두 종류가 있다 했잖아요. 그 백색이 굉장히 좋고 적색은 귀신을 보게 되고 안 좋다고 합니다.
아, 그게 먹지 마라 그 소리군요.
예, 예, 적색을 캐거나 그런 것을 하면 귀신을 보고 유도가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합니다.
적색은. 이렇게 꽃도 이렇게 여기 하얀 꽃만 쓰고 뿌리도 하얀색만 써야지 빨간색은 못 쓰니까 억지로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안 좋습니다. 네, 저도 자리공이 한 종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얀 꽃만 피는 게 있는 것만 알았는데 빨간 꽃이 피는 것은 또 공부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지금. 예.
그리고 이렇게 꽃이 희고 오래된 것은요, 신선들이 채취해가지고 포를 떠서 술안주로도 삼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뿌리하고 삭하고 줄기 모두 씻어서 쪄서 먹거나 아니면 회즙으로 삶아서 먹어도 좋다고 했답니다. 얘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채취는요, 가을에서 겨울, 봄에 채취하시면 되고요. 줄기하고 잎하고 수염뿌리 또 흙 같은 것을 깨끗이 제거해 가지고 썰어서 햇볕에 말리거나 그늘에서 말리셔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데나 말리셔도 돼요. 네.
아, 자리공을 예전에 그냥 잎만 났을 때 봤을 때는 아, 그냥 뭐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관상용으로도 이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자리공이 들어간 약을 어쩔 수 없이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것을 드실 때는 개고기를 먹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나와 있고요. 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임산부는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또 위장의 기운이 허약한 사람은 복용해서 안 되고요. 또 이 자리공 뿌리에는 독이 있어갖고 잘못 복용하면 중독을 일으킨답니다. 일반적으로 복용 후에요, 30분에서 3시간 이내에 발병하고요. 열이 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호흡 횟수가 증가되고 막 복통 막 이런 것이 나고 결국에는 의식 불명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자리공은 굉장히 조심해서 드셔야 됩니다.
자리공을 쓸지 모르는 분들은 아예 안 드시는 것이, 이게 지금 이렇게 약성을 말해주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자꾸 느끼는 게 이게 무엇이냐, 이걸 정확히 알지 못하는 분들은 아예 그냥 손을 대지 마시는 것이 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면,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지금 요새는 시골에 그 친환경 농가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그 약초를 대접받고 있어요. 왜? 자연 제초제가 되거든요.
자, 그렇게 쓰는 것은 뭐 몸에 해로운 게 아니니까, 예, 그건 괜찮겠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예, 이 자리공을 드시려면 반드시 법제를 해서 드셔야 된다고 나와 있다고 합니다.
네,
법제를 잘 하셔야 되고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손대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봄에 그 연한 줄기나 잎은 드셔도 된다고 했는데 독성이 있으니까 예, 조금만 맛만 정 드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삶아서. 자, 이상 자리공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예, 네,
효능은 꽤 많은 것 같은데 쓰실 때 아주 주의하셔서 쓰셔야 될 그런 식물 같습니다.
네. 예, 이게 그 초보 농부들이 와갖고 뿌리가 그럴싸하거든요. 먹고 탈나신 분들이 한둘이 아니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 자리공 효능에 알아보았고요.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자, 물도 많이 드시고 더우니까요.
예,
자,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